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에 힘이 빠지고 얼굴 한쪽이 처진다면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뇌에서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신호를 놓치고 병원을 너무 늦게 찾습니다. 뇌졸중은 우리나라 사망 원인 상위권에 오를 만큼 치명적인 질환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증상이 나타나기 전까지 자신의 뇌혈관에 문제가 있다는 걸 전혀 모릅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뇌졸중은 예고 없이 오지만 예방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뇌졸중이란 어떤 병인지, 전조 증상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그리고 실제로 뇌졸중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까지 뇌졸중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내용을 숙지하여 당신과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뇌졸중 들어본 적은 많지만 정확히 어떤 병인지 알고 계신가요? 뇌졸중은 뇌로 가는 혈류가 갑자기 차단되거나 반대로 혈관이 터지면서 뇌세포가 손상되는 병입니다. 쉽게 말해 뇌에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지 않아 뇌가 망가지는 응급 상황이죠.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 또 하나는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입니다. 먼저 뇌경색은 전체 뇌졸중의 약 80%를 차지합니다. 혈관 안에 생긴 혈전이나 콜레스테롤 찌꺼기 때문에 피가 흐르지 못하면서 뇌세포가 죽기 시작하죠. 이건 마치 수도관이 막혀서 물이 멈춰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뇌출혈은 혈관이 약해져서 터져버리는 경우입니다. 피가 뇌 조직 안에 쏟아지면서 압력을 높이고 뇌를 손상시킵니다. 특히 지주막하 출혈처럼 뇌동맥류가 파열되어 생기는 출혈은 벼락 같은 두통과 함께 순식간에 의식을 잃을 수도 있는 치명적인 상태입니다. 무서운 건 이 모든 일이 단 몇 분 안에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뇌는 산소가 끊기면 단 1분 만에도 손상을 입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뇌졸중은 시간과의 싸움이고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이 회복과 생존의 가장 큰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은 뇌졸중이 오기 전에 어떤 경고 신호를 보낼까요? 지금부터 그 증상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뇌졸중은 왜 생기는 걸까요? 이제부터 뇌졸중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들과 우리가 주의해야 할 위험 요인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고혈압입니다. 뇌졸중 환자의 약 70%는 고혈압을 가지고 있어요. 고혈압은 뇌혈관 벽에 지속적으로 높은 압력을 가해 혈관을 약하게 만들고 결국엔 터지거나 막히게 만듭니다. 특히 뇌출혈은 고혈압과 직결됩니다. 평소 혈압이 높았던 사람은 아무런 전조 없이도 뇌혈관이 펑하고 터질 수 있죠. 이 때문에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도 불립니다. 두 번째는 당뇨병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 내벽이 손상되고 혈관이 딱딱해지면서 피가 잘 흐르지 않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결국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고지혈증, 즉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때입니다.
혈관 안에 기름때처럼 쌓인 콜레스테롤이 플라크를 형성하고 이 플라크가 혈류를 막거나 떨어져 나가면서 혈관을 막을 수 있어요. 이걸 죽상동맥경화증이라고 부르는데 뇌졸중뿐만 아니라 심근경색 같은 심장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흡연입니다. 담배를 피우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압이 상승하며 혈액이 끈적끈적해져 혈전이 생기기 쉬워져요. 실제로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뇌졸중 위험이 2배에서 4배 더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주, 특히 과음도 문제가 됩니다. 술을 많이 마시면 순간적으로 혈압이 급상승하고 심장 리듬이 불규칙해지며 뇌졸중의 위험이 높아지죠. 여섯 번째는 비만과 운동 부족입니다. 체중이 늘수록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위험 요인이 동시에 올라가게 되고 혈관 건강은 점점 나빠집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있는 사람은 뇌졸중 발병률이 훨씬 높아요. 일곱 번째는 심장질환, 특히 심방세동 같은 부정맥입니다. 심방세동이 있으면 심장에서 생성된 혈전이 뇌로 이동하면서 혈관을 막는 심인성 뇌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자율신경의 균형을 무너뜨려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수축시키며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혈압과 혈당 조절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이와 가족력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노화되고 약해지며 부모나 형제가 뇌졸중 병력이 있다면 유전적으로 위험도가 더 높습니다. 이처럼 뇌졸중은 단 하나의 원인보다는 여러 가지 생활습관과 건강 상태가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러한 위험 요인들을 미리 알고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럼 뇌졸중이 실제로 발생하기 전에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생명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정보일 수 있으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뇌졸중은 갑자기 찾아오지만 우리 몸은 그 전에 꼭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를 얼마나 빨리 알아차리느냐에 따라 당신의 생존율과 후유증의 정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대표적인 뇌졸중의 전조 증상, 바로 FAST 증상입니다. 이 네 글자만 기억해도 위급 상황에서 바로 대응할 수 있어요. 첫 번째 F는 Face, 얼굴입니다. 거울을 봤을 때 한쪽 얼굴, 특히 입꼬리가 처지거나 웃을 때 한쪽만 웃는 것처럼 보이면 위험 신호입니다. 입이 돌아가는 증상은 뇌졸중의 가장 흔한 초기 증상이에요. 두 번째 A는 Arm, 팔입니다. 두 팔을 들어보세요. 한쪽 팔에 힘이 빠지거나 자꾸 떨어진다면 뇌의 운동신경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물건을 자꾸 놓치거나 갑자기 한쪽 다리가 풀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S는 Speech, 말입니다. 말이 어눌해지거나 혀가 꼬이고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고 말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또는 남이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번째 T는 Time, 시간입니다.
이 증상이 나타난 시간을 정확히 기억하는 것, 그리고 즉시 병원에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증상이 몇 분 안에 사라졌다고 해도 절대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일과성 허혈 발작, 즉 TIA일 수 있는데요. 이건 말 그대로 미리 예고된 뇌졸중입니다. TIA가 있고 나서 24시간에서 48시간 내에 진짜 뇌졸중이 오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 외에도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평소와는 다른 갑작스럽고 심한 두통, 특히 자다가 두통 때문에 깼다면 매우 위험합니다. 시야가 흐려지거나 한쪽 눈이 안 보인다. 심한 어지럼증, 중심을 못 잡고 쓰러질 뻔한다. 멍하고 의식이 흐려지며 시간, 장소, 사람 인지가 어렵다. 이 중 단 하나만 해당되더라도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기면 절대 안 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증상이 나타났지만 내과나 한의원에 들렀다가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뇌출혈의 경우 머리 안에서 폭탄이 터지는 듯한 벼락 같은 두통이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태어나서 이런 두통은 처음 겪어본다 싶을 정도의 통증이라면 그 순간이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야 할 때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뇌졸중은 증상이 나타난 그 순간부터 시간이 생명입니다. 1분 1초라도 빨리 병원에 도착해야 뇌세포 손상을 줄이고 살아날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뇌졸중이 실제로 발생했을 때 어떻게 응급 대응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만약 지금 내 가족이나 주변 사람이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풀려 쓰러졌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절대 기다리지 마세요. 좀 쉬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하거나 진통제 먹이고 지켜보는 건 가장 위험한 대응입니다. 무조건 119를 불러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특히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생명을 좌우합니다. 뇌경색은 증상 발생 후 3시간 이내, 가능하면 1시간 안에 병원 도착이 목표입니다. 이 시간 내에 혈관을 뚫는 약을 투여하면 회복 가능성이 확 올라갑니다. 두 번째, 환자를 눕히되 머리는 약간 높게. 환자를 무리하게 움직이거나 걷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편안하게 눕히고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머리를 살짝 옆으로 돌려주세요. 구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기도 확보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음식이나 약을 억지로 먹이지 마세요. 말이 어눌하거나 삼키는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작은 알약이나 음식 조각도 기도로 들어가 질식 위험이 큽니다. 네 번째, 증상 발생 시간을 꼭 기록해 두세요. 119나 병원에 도착했을 때 언제부터 이런 증상이 시작됐는지를 정확히 말해주는 것이 치료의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 환자에게 안정감을 주세요. 갑작스러운 증상에 환자가 극도로 불안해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병원 가니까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안심시켜주는 말 한마디가 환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5가지 응급 대응만 제대로 기억하셔도 뇌졸중으로부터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병원에 도착한 이후 어떤 치료가 이뤄지고 회복을 위해 어떤 재활과 관리가 필요한지 뇌졸중 치료와 후유증 관리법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병원에 도착하면 뇌졸중은 어떻게 치료할까요? 치료는 뇌경색이냐 뇌출혈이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뇌경색, 즉 혈관이 막힌 경우입니다. 이때는 막힌 혈관을 최대한 빨리 뚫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대표적인 치료가 혈전용해제 TPA라는 약물입니다. 이 약은 혈전을 녹여 혈관을 다시 열어주는데 증상 발생 후 3시간 이내, 늦어도 4.5시간 이내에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골든타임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또한 기계적 혈전 제거술이라고 해서 대퇴부 혈관을 통해 기구를 넣어 막힌 혈전을 물리적으로 빼내는 시술도 있습니다. 이건 일부 병원에서 6시간에서 8시간까지도 적용할 수 있죠. 반대로 뇌출혈은 상황이 다릅니다. 피가 고여서 뇌를 압박하고 있다면 출혈 부위를 수술로 제거하거나 두개골을 열고 뇌압을 낮추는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출혈성 뇌졸중이 수술이 필요한 건 아니고 출혈의 양, 위치, 환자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보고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치료 이후엔 끝일까요? 아니요. 진짜 중요한 건 회복과 후유증 관리입니다. 뇌졸중 이후 가장 흔한 후유증은 다음과 같습니다. 편측 마비로 한쪽 팔이나 다리에 마비가 남습니다. 언어장애로 말이 잘 안 나오거나 남의 말을 이해 못하게 되는 증상. 인지기능 저하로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이 떨어집니다. 연하장애로 음식을 삼키기 힘들어지는 경우, 우울증과 정서 변화로 성격이 갑자기 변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도 있어요. 이런 후유증을 줄이기 위해선 초기 재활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발병 후 24시간에서 48시간 이내에 전문적인 재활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회복 속도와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환자 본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가족들의 격려와 환경 조성이 회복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뇌졸중을 치료하는 병이 아니라 예방하고 관리하는 병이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뇌졸중 예방법, 그리고 뇌혈관을 살리는 음식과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뇌졸중은 한번 겪으면 회복까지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후유증으로 평생 불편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애초에 뇌졸중이 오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혈압을 관리하세요. 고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수축기 혈압, 즉 위혈압을 10만 낮추기만 해도 뇌졸중 위험을 최대 40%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소금을 줄이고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당뇨와 고지혈증을 관리하세요. 혈당이 높거나 콜레스테롤이 많은 식습관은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결국 뇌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내장지방이 많을수록 위험하니 체중 관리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 금연과 절주를 실천하세요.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전이 쉽게 생기게 합니다. 술은 적당히 마시더라도 과음은 순간적인 혈압 급등으로 뇌출혈 위험을 높입니다. 네 번째, 매일 30분 이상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처럼 심장을 뛰게 하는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꾸준한 운동은 혈압과 혈당을 낮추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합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거나 지속적인 스트레스에 노출되면 자율신경이 무너지고 혈압이 쉽게 올라가요. 깊고 편안한 수면, 명상, 취미생활 등 마음도 함께 관리하는 것이 뇌혈관 건강의 핵심입니다. 여섯 번째, 뇌혈관을 지키는 음식들을 챙겨 먹는 것. 하루 한 끼만이라도 식단에 뇌에 좋은 음식을 넣어보세요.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 씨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 포도, 시금치, 케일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관 손상을 막아줍니다. 귀리, 현미 같은 통곡물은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좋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이런 음식들은 단기적인 효과보다는 지속적으로 섭취해야 효과가 누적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정기적인 검진이 가장 확실한 예방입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50세 이상이라면 정기적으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그리고 필요할 경우 MRI나 뇌 CT 같은 혈관 검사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뇌졸중의 모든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갑자기 찾아오는 질병이지만 미리 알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병이기도 합니다. 뇌는 단 1분만 혈류가 끊겨도 손상됩니다. 여러분의 지식이 누군가의 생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 지금 당신의 관심이 누군가의 미래를 지킬 수 있습니다.